안녕하십니까. 김형선 박사의 투자연구소에서 오늘은 용인 SK하이닉스 반도체가 들어서는 용인 축구센터에서 안성 방향으로 57번 도로를 타고 주변 지역을 집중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김형선 박사의 동영상을 시청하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형선 박사의 부동산 투자 연구소에서는 용인시 처인구 원삼 SK 하이닉스 주변과 안성시 주변을 집중 연구 분석하고 있는데, 오늘은 서울에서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과 안성시 보개면 쪽에 투자하실 그런 손님이 오셔서 그 손님을 모시고 투어를 하면서 같이 한번 용인시 57번 도로를 중심으로 해서 한번 투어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지금 부동산들이 쭉 많이 있는 데가 지금 보이고 있고요. 앞에 보이는 데가 바로 용인시 축구센터, 한국 축구의 요람이라고 할 수 있는 축구센터입니다. 그래서 이 축구센터도 전부가 다 지금 SK 하이닉스로 부지로 수용이 된다는 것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서, 자, 그러면 이제 용인 축구센터에서 57번 도로를 타고 아래 방향으로 안성 방향으로 직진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에서 오늘 무더운데 날씨에 오시느라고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선생님, 고생 많으셨죠? 날씨 더운데.
예, 괜찮습니다.
아, 그랬어요? 어떻게 용인시 원삼구 처인면 쪽에 이 처인구 원삼면 SK 하이닉스와 안성시 보개면 고삼면 쪽에 제 거 유튜브도 보셨겠지만은 어떻게 이쪽에 투자에 관심이 있어서 내려오셨는데 어떻게 이쪽에 자주 오셨습니까?
아, 예, 간간히 한 번씩 옵니다.
아, 간간히.
예.
아, 투자에 굉장히 관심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예.
자, 여기 보이는 57번도 좌우가 앞으로 용인 SK 하이닉스 130만 평이 개발되는 바로 그 부지입니다. 여기는 지금 전부 수용되는 부지이면서 지금은 조용하지만은 향후에 10월 이후에 SK 하이닉스 산업단지로서 이제 승인이 나오면은 본격적인 보상 절차에 들어가면서 좌우에 이제 펜스가 쳐지면은 아마 천지가 개벽할 때가 바로 요 지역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니까 서울에서 오신 선생님께서도 이 지역 주변을 잘 보시고 투자하실 때가 있으시면은 과감하게 투자를 하셔도 결코 실패하지 않는 투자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 말에 동의하십니까?
예, 동의합니다.
동의를 하십니까? 그럼 믿고 따라오시면서 투자할 수 있는 그런
그 방법론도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릴 테니까 또 질문이 있으면은 질문도 해주시고요. 자, 그래서 지금 57번 도로를 타고 이게 이제 앞으로 4차선에서 6차선으로 이제 도로가 확장이 될 것이며, 자, 여기 왼쪽에 보건진료소라고 보이는데 여기까지가 지금 130만 평이 개발되는 SK하이닉스 부지고, 자, 종전에는 135만 평이라고 해서 저쪽 앞에 부분까지 수용 예정 범위를 했었는데, 여기 좌우에 지금 방금 현수막이 보였는데 투쟁, 우리는 목숨 걸고 싸운다 뭐 이러면서 재척 재척을 외치면서 수용되는 범위가 좀 좁아졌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 위로 아까 중릉보건진료소가 나와 있는 데까지 130만 평이 수용이 되고, 원래는 저기 우리 선생님은 이런 경계를 서울에 계시면 잘 모르시겠지만은 바로 여기까지, 여기 경계까지가 135만 평 수용되는 범위였는데 이제 위로 해서 수용 범위가 좀 좁아졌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지금 앞에 보이는 이런 지역은 앞으로 대박이 터질 그런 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선생님께서도 경제적인 여유가 되신다고 한다면은 이 주변 지역에 투자를 하신다고 하면은 아마 큰 성공을 하시리라고 확신을 들면서, 단 이렇게 이제 그 개발 분위기가 호재가 있다 보니까 많은 전국에 있는 부동산 투자자들이 이곳을 방문을 해서 투자를 하다 보니까 거래가 빈번해지고 부동산 가격이 급등하게 상승될 우려가 있는 지역이다 보니까 국토부와 경기도에서는 이 원삼면과 백암면을 토지거래 허가지역으로 지정을 했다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서, 자, 우리 선생님 여기가 바로 이제 블루원이라는 왼쪽에 골프장이 나오는데, 그것보다도 저 앞에 루켈이라는 그 지금 3층이 보이는데, 우리 그 개그우먼 탤런트 김미화 씨라고 아시죠?
예, 알고 있습니다.
김미화 씨가 운영하는 데가 바로 여기 호미 카페와 루켈 카페가 되겠습니다. 자, 57번 도로를 타고 지금 2020년 7월 20일에 과연 얼마만큼 변화가 되고 있는 그러한 실제적인 상황을 여러분들에게 라이브로 지금 투어를 하면서 보여드리고 있다는 거 참고적으로 좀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 57번 도로가 지금은 한산스럽지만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보상에 관련된 절차가 이제 끝나고 나면은 이 주변 지역에 펜스가 치고 나면은 아주 천지개벽이 될 수 있는 아주 좋은 투자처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종전에 여기에 이 길 옆에 57번 도로에 계획관리 지역은 한 50에서 80만 원을 그 호가하던 것이 지금 150에서 200을 호가하고 있다는 것도 참고적으로 좀 알아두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용도 지역이 보전관리냐 생산관리냐 또는 농림지역에 있어서 농업진흥구역이냐 농업보호구역이냐에 따라서 가격 차이는 상당히 많이 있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우리는 목신리를 지나고 있습니다. 원삼면 목신리, 여기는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아닙니다. 우리 선생님께서는 제가 행정구역을 목신리라고 해도 서울에서 오셨기 때문에 뭐 잘은 모르시겠지만 그래도 다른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행정구역을 말씀드리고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서 지금 이야기를 하면서 가고 있습니다. 자, 앞에 왼쪽에 산이 아주 멋있게 보이고 있고, 우리 그 선생님 혹시 그 TV 사극에 대장금이라는 거 보셨습니까?
아, 보셨죠? 김영애 나오는 사극.
그리고 김영애입니까? 그 누굽니까? 이영애?
이영애.
예, 예. <laughs> 그래요. 저기 그 MBC 그 MBC인가 그 대장금에 그 나왔던 그 거기가 용인시 백암면인데, 우리 선생님 저기 여기 앞에 왼쪽에 산이 있죠?
예.
저 산만 넘으면은 여기는 우리 현재는 백암면이고요. 저 산만 넘어서면은 바로 백암면입니다. 저기에 바로 MBC 드라마 대장금 드라마 세트장이 바로 여기 있는데, 우리는 산을 넘어야 되기 때문에 앞으로 백암까지 가시려고 한다면은 이쪽도 이제 도로가 터널로 해서 뚫어질 걸로 예상은 되고 있습니다만은, 자, 이제 우리는 목신리를 지나서 중릉리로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릉리 이 일대도 계획관리지역 땅은 지금 150에서 200을 지금 호가를 넘고 있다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서, 자, 여기에 이제 그 훌랄라 치킨이라는 것이 나오는데, 우리 선생님 훌랄라 치킨은 아십니까? 응? 잘 모르시죠?
여기 다니면서만 봤어요.
여기 보이면서 저 훌랄라 치킨이 숯불 뭐 치킨으로 유명하다고 그러는데, 제가 그걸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은 57번 도로에 저 지금 오른쪽에 훌랄라 치킨이 보이네요. 여기가 지금 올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그래서 아마 닭을 튀겨서 숯불로 해서 파는 것보다도 아마 이 땅값의 상승한 요인이 훨씬 더 많을 걸로 생각이 되면서, 참고적으로 알아두실 것이 바로 오른쪽 땅입니다. 길 옆으로 쭉 뻗어 있는 땅인데 이 땅이 지금 보존관리 지역이고 고압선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150만원의 호가를 하고 있다는 것도 참고적으로 좀 알아두시면은 부동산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자, 지금 이제 우리는 57번 도로를 따라서 이제 조금만 더 가면은 여기가 용인시와 안성시의 경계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는 이제 용인시의 이제 최남단 쪽이고, 안성시로 빠지자면 바로 안성시 최고 북쪽이 바로 여기 현 지점인데, 자, 앞에 한번 이제 이정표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선생님, 자, 서울에 오셨으니까 잘 모르겠지만 사람 중심 새로운 용인이다. 안녕히 가십시오. 하고 어서 오십시오. 경기도 안성시입니다. 여기서부터가 이제 우리는 안성시로 진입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토지거래 허가 지역이 아니니까 우리 서울에 오신 선생님도 돈만 있으면은 이 주변에다가 땅을 좀 사놓으시면은 앞으로 노후에 아주 그 편안한 경제적인 부가 될 수 있음을 확신을 하면서요. 자, 여기에 이제 땅이 좀 그 가격이 저한테 이제 투자로 오신 분들이 상당히 많은 오신 분들이 오시는데, 우리 서울에서 오신 스님도 저와 같이 오셔서 투어를 지금 하고 있는 입장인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오실 때 안성시라고 하면 안성맞춤을 생각하면서 땅값이 그렇게 싸게 생각을 좀 하고 계시는데, 여기 땅값 싸지 않습니다. 싸지 않고 상당히 가격이 그 높다는 것도 호가가 상당히 높고, 또 뭐라고 할까요? 그 토지주들이 그런 기대감이 있어가지고 쉽게 땅값이 내리지 않기 때문에. 자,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